안녕하세요. 올드리햇반의 귀빈 얼큰한 뼈 해장국을 소개할까 합니다. 여기는 오전 11시부터 새벽 2시까지 영업을 한다고 하네요. 강하게 오고 있는데요. 시원한 냉면보다는 따뜻하고 얼큰한 해장국을 한 그릇 뚝딱 드시면 해장도 되고 좋을 것 같아요. 순한 맛, 보통 맛, 핵 얼큰한 맛 세 가지 종류의 맛이 있군요. 사장님의 마인드가 고객을 왕처럼 모시겠답니다. 4인성 테이블이 한 7개 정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사장님이 직접 담근 깍두기 김치는 짱 맛있었답니다. 와우, 양도 듬뿍 나오네요. 밥도 한 공기 가득 나와요. 얼큰하고 맛있는 뼈다귀 해장국을 한 그릇 뚝딱 하면 힘이 절로 날 것 같네요. 얼큰 해장국 맛 짱이네요. 얼큰하셨습니까? 하는 문구가 있군요. Yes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전 메뉴가 포장 가능합니다. 다음 시간 만나요.